네, 안녕하세요. 국수의 바둑의 임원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사활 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상기 먼저 볼 텐데요. 자상기에 백네모, 백네모 다섯 점이 있죠. 이 형태에 대해서 어떻게 잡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를 많이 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활로가 세 군데가 있죠. 지금 활로가 세 군데가 있는데 그냥 무턱대고 이렇게 맞게 되면 단수를 치겠죠. 내려가고, 자, 활로가 흑은 두 개, 백은 세 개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흑이 안 되는 그림입니다. 자, 반대로 똑같이 여기로 이제 막아가면 또 단수를 치고 아까와 똑같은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어떤 수를 생각을 해야 되느냐. 자, 격언 중에도 보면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소다. 자, 그렇다고 해서 여기 중앙은 안 되겠죠. 단수를 치고 또 단수를 치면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자, 이선의 중앙. 자, 보시게 되면 단수를 치게 되고 나오겠죠. 자, 여기서 또 찔러도 넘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백, 백의 활로는 두 개, 흑의 활로도 두 개지만 연결이 다 되어 있죠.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단수를 치고 자, 연결이 돼도 지금은 아무리 도망나가도 단수가 되죠. 자, 이렇게 자상기 모양은 백돌이 잡히게 되는 형태가 됩니다. 자상기 형태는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소다라는 형태를 잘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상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상기에 있는 형태는 백엑스 형태. 자, 저 석점을 잡는 문제인데요. 여기서 실전에 많이 실수를 하게 되는 형태는 그냥 단수를 치게 됩니다. 그러면 연결을 하게 되면 활로가 세 개이기 때문에 끊어도 단수를 치고요. 자, 흑이 잡을 수가 없죠, 백을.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서 수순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 단수를 치기 전에 먼저 하나 끊어주고요. 단수를 쳐야 되겠죠. 지금 이때도 뒤로 단수 치면 아까랑 똑같은 형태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삼으로 단수를 치면 안 되고요. 수를 줄여줘야 됩니다. 수를. 자, 먹여침을 해주고요. 자, 따내게 되면 그때 단수를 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삼의 자리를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칠로 뻗어서 할로수도 비교를 해보면 흑의 할로는 세 개, 백의 할로는 두 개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백의 둘이 잡히는 형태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도 자, 단수를 쳤을 때 백은 최선의 수로는 어쩔 수 없이 지금은 한 점을 따내야 되고요. 그럼 이렇게 석점이 잡히게 되는 형태가 됩니다. 자, 다음 좌하귀 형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하귀 형태는 제 얼핏 봐서는 흑이 잡혀있는 형태처럼 보이지만 백을 잡을 수 있는 수단이 있습니다. 이 형태도 실전에서 가장 많이 실수를 하는 형태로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그냥 찌르게 되면 연결을 했을 때 할로가 두 개, 세 개, 흑은 두 개, 백은 세 개, 흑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연결을 하겠다 해서 이렇게 해두면 또 막아서 할로가 두 개, 세 개 안 되겠죠. 자, 여기서는 격언을 잘 생각하면 됩니다. 자, 죽음은 젖힘에 있다. 자, 하나 젖혀주고요. 지금 연결을 하기 위해서 젖힌 거죠. 백은 끊게 되면 이때도 삼으로 연결을 하면 실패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단수를 치고요. 백이 따내게 되면 이때 연결을 하면서 단수를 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우하귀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석점을 잡으라고 되어 있지만 보시게 되면 여기서 흑 세모 할로가 두 개죠. 이제 끊겨서 잡히는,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이 돌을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가 중요하겠죠. 자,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 격언을 생각하면 되는데요. 그냥 차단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점을 잡게 되고요. 그냥 단수 치면 이렇게 두 집을 내고 살 수 있겠죠, 백이. 그렇다고 해서 여길 빠지게 되면요. 음, 여기서도 백은 여길 단수 치고요. 잡으려면 여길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요. 여기서 한 칸을 띄는 수가 가장 좋은 수입니다. 지금 여기, 지금 여기로 끊는 수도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아래쪽에 백의 한 집이 나기 때문에 두 집을 내고 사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빠지는 수는 백이 기에서 살 수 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실패가 되겠죠. 자, 그렇다고 해서 자, 약점이 있다고 해서 여길 연결을 하게 되면요. 백은 그냥 넘어가서 살아가겠죠. 그래서 지금은 또 다시 사활의 격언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이의 일에 묘수 있다. 자, 여기를 먼저 붙여주면요. 음, 그냥 넘어가게 되면 뒤로 단수 쳐서 안 되겠죠.
그리고 그냥 이렇게 단수 쳐도 단수 치고요. 따낼 때 연결을 하면 백돌이 다 잡히게 되는 형태가 됩니다. 그렇다면 백도 지금 여기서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단수를 치고 따낼 때 여기서는 이렇게 막아주면 백 전체가 잡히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문제 형태를 다 이제 둘러봤을 때는 역시나 사활의 격언이 빠지지 않죠. 자, 우상귀 쪽은 이제 사활의 격언이라기보다는 일단 수를 어떻게 줄이느냐가 이제 관건이고요. 나머지는 사활의 격언만 잘 알고 계신다면 쉽게 풀 수 있는 형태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사활의 격언, 쉽게 사활을 풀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